여러분, 최근 시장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미 연준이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내렸지만 비트코인은 오히려 찔끔 하락하고 지지부진하죠. 많은 분들이 여기서 실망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지금 비트코인 차트를 보지 않습니다. 그들의 눈은 오직 하나, 바로 리플 엑스알피를 향해 있습니다. 왜냐고요? 지금 시장의 판을 뒤집을 엄청난 사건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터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역사적인 씨엠이 선물 상장부터 미 의회의 강제 물량 소각 시나리오까지 리플을 둘러싼 환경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남들이 금리 인하가 어쩌니 저쩌니 하며 우왕좌왕할 때 우리는 냉정하게 데이터를 봐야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뉴스 브리핑이 아닙니다. 월가가 리플을 매집하는 진짜 이유와 여러분이 왜 지금 당장 결단을 내려야 하는지 그 소름 돋는 근거들을 하나하나 공개하겠습니다. 아마 이 내용을 다 듣고 나시면 가슴이 뛰어서 잠이 안 오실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미국 대통령이 암호화폐 법안에 도장 찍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잭 렉터 같은 전문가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때 사면 늦는다고 말이죠. 시장은 항상 기대감에 먼저 움직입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을 기억해보세요. 트럼프 당선 직후 엑스알피는 영 점 오 달러에서 단 두 달 만에 삼 점 사 달러까지 무려 오백팔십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법안이 책상 위에 올라갈 때쯤이면 이미 시세는 천정부지로 치솟아 있을 겁니다. 쉽게 말하면 뉴스 나오고 들어가면 설거지 당한다는 겁니다. 지금이 바로 소문에 사야 할 그 타이밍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가 씨이오 혁신위원회라는 걸 만들었는데 그 면면이 충격적입니다. 폴리마켓, 크라켄 같은 암호화폐 기업뿐만 아니라 씨엠이 그룹, 나스닥 런던 증권 거래소 같은 전통 금융의 제왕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제 암호화폐가 그들만의 리그가 아니라 제도권 금융의 핵심으로 들어왔다는 증거입니다. 씨에프티씨가 민간 리더십을 끌어와서 규제판을 새로 짜겠다는 건데, 이렇게 되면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건 가장 규제 친화적인 코인, 즉 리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날짜 하나만 기억하세요. 십이월 십오일입니다. 바로 시카고 상품거래소 씨엠이의 엑스알피 현물 선물이 공식 출시되는 날입니다. 이게 왜 대박이냐고요? 씨엠이는 전 세계 기관 투자자들이 노는 진짜 물입니다. 이제 리플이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동급으로 취급받는다는 뜻이죠. 은행이나 헤지펀드들이 규제 걱정 없이 마음 놓고 돈을 쏟아부을 수 있는 고속도로가 뚫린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걸 두고 리플이 단순 투기 종목에서 벗어나 글로벌 파생상품 시장의 중심으로 진입하는 역사적 순간이라고 평가합니다. 이 엄청난 유동성이 들어오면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상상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미 상원에서 논의 중인 법안에 소름 돋는 조항이 있습니다. 한 주체가 전체 토큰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가지면 안 된다는 내용인데요. 지금 리플사는 에스크로에 무려 삼십사 점 사 퍼센트 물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법안이 통과되면 리플사는 울며 겨자 먹기로 백사십억 개가 넘는 엑스알피를 시장에 팔거나 아예 불태워 없애야 합니다. 만약 이 물량이 소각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시장에 풀린 돈은 그대로인데 물건 개수만 확 줄어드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가격 폭등을 부르는 공급 충격 그 자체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이 안전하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비트코인은 최고의 가치 저장 수단이죠. 하지만 수익률 측면에서 냉정하게 따져봅시다. 비트코인이 여기서 열 배가 가려면 시가총액이 십팔조 달러가 돼야 합니다. 이건 미국을 뺀 전 세계 주식 시장보다 커져야 한다는 말도 안 되는 수치죠. 반면에 엑스알피는 수학적으로 열 배 성장이 훨씬 쉽습니다. 게다가 리플은 스위프트를 대체할 국경 간 결제라는 확실한 사용처가 있습니다. 안정적인 두 배를 원하면 비트코인이지만 인생을 바꿀 열 배 수익을 원한다면 답은 명확합니다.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고래들이 육억 달러어치를 던지면서 가격이 좀 눌렸습니다. 이 달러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답답하실 텐데요. 하지만 장기 보유자들은 물량을 꽉 쥐고 안 팝니다. 핵심은 이 점 이 달러입니다. 여기만 뚫으면 이백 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타면서 완벽한 상승 추세로 전환됩니다. 이 점 이 달러가 뚫리는 순간 그 다음 목표가는 심리적 저항선인 삼 달러까지 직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의 횡보는 폭발적인 상승을 위한 에너지 응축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연준 금리 인하는 이미 시작됐고 십이월 십오일 씨엠이 선물 상장이라는 초대형 재료가 코앞입니다. 여기에 미 의회 법안으로 인한 공급 축소 가능성까지 더해졌습니다. 여러분이 주저하는 이 순간에도 기관들은 매수 버튼을 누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공포에 질려 던지는 개미들의 물량을 받아먹으려는 세력들의 의도가 보이시나요? 지금은 쫄 때가 아니라 과감하게 베팅해야 할 때입니다. 나중에 삼 달러, 오 달러 가고 나서 그때 살 걸 하며 후회하지 마십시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 전 세계 부의 패러다임이 교체됩니다. 오십 년 만에 오는 부의 재분배 기회, 여기서 단돈 만 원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마지막 티켓이 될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 팔천팔백만 퍼센트 신화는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곧 시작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금융혁명 속에서 모두가 아는 엑스알피의 성공을 뒤에서 조종하며 수십만 배의 폭등을 극비리에 준비 중인 숨겨진 보석의 정체를 최초로 공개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때 알았더라면 하는 그런 후회 때문에 밤잠을 설쳐본 적 있으신가요? 정말 장난처럼 시작되었던 한 밈코인이 누군가에게는 평생 구경조차 해보지 못할 엄청난 부를 안겨줬다는 이야기 맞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그 강아지 그림, 시바이누 코인 이야기입니다. 누군가의 장난, 누군가의 호기심에서 시작된 이 코인이 우리에게 남긴 교훈은 결코 가볍지 않은데요. 고작 커피 한 잔 값으로 시작했던 이 작은 불씨가 한때 무려 팔십팔만 배, 퍼센티지로는 팔천팔백만 퍼센트라는 정말 경이적인 폭등을 기록하면서 하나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비현실적인 수치인지 혹시 감이 오시나요? 만약 우리가 스타벅스에서 마시는 커피 한 잔 값 단돈 오천 원을 재미삼아 투자했다면 그 돈은 정확히 사십사억 원이 되어 돌아왔을 겁니다. 주말에 시켜 먹는 치킨 한 마리 값 딱 이만 원이었다면요, 백칠십육억 원이라는 평생을 꼬박 일해도 만지기 힘든 돈이 되었을 거고요. 여기서 조금 더 용기를 내서 십만 원을 투자했다면 무려 팔백팔십억 원이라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자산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우리 모두 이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그냥 운이 좋았네 하고 넘겨버렸죠. 하지만 단돈 몇만 원의 작은 모험이 수백억의 거대한 자산이 되어 돌아온 이 실제 사례들은요, 이게 단순한 행운이 아니었다는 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건 바로 부의 패러다임 자체가 이동하는 거대한 지각 변동의 순간에 터져나온 신호탄이었다는 거죠. 산업혁명 시대에 공장을 가졌던 사람들이 아이티 버블 시대에 인터넷 기업의 주식을 가졌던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잠시 다른 생각은 접어두시고 끝까지 보셔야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회의 시대는 끝났다고 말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이미 고일대로 고여서 레드오션이 되었다고요. 하지만 저는 단언컨대 진짜 거대한 이야기는 아직 시작조차 하지 않았다고 확신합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시장은요, 마치 인터넷이 처음 세상에 보급되던 천구백구십 년대의 풍경과 정확히 똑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더블유더블유더블유가 대체 뭔지, 이메일이라는 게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어리둥절해 하고 있을 바로 그때 소수의 성학자들은 미래의 부를 아주 조용히 선점하고 있었죠. 자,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현재 전 세계 인구의 정말 극소수만이 이 시장의 진짜 잠재력을 이해하고 참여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사실은 그 소수에는 각국의 재무부, 증권거래위원회의 핵심 정책 입안자들은 물론이고 블랙록의 래리 핑크처럼 세계 경제의 흐름을 쥐고 흔드는 거물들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걸 아셔야 합니다. 기술의 진짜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이 거의 없는 완벽한 초기 시장의 한복판에 바로 우리가 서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와서 모두가 떠드는 에이아이나 알더블유에이 같은 테마에 올라타는 게 과연 현명한 판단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미 수면 위로 완전히 드러나서 너도 나도 이야기하는 기회는 절대 우리에게 폭발적인 수익을 안겨주지 못합니다. 진정한 기회, 인생을 바꿀 만한 기회는 항상 수면 아래 거대한 변화가 시작되는 가장 깊은 근원에서 찾아야 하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 근원은 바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대동맥이 통째로 교체되는 역사적인 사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전면 도입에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지난 오십 년간 세계 금융의 피를 돌게 했던 낡은 심장을 완전히 새로운 차세대 심장으로 바꾸는 대수술인 셈이죠. 전 세계 거의 모든 은행, 중앙은행, 금융기관이 이 새로운 표준을 따라야만 합니다. 아마 스위프트라는 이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난 오십 년간 국가 간 송금과 결제를 완전히 독점해온 아주 낡고 비효율적인 금융통신망이죠. 해외에 있는 가족에게 돈 한 번 보내려면 며칠씩 걸리고 중간에 수수료는 또 얼마나 많이 떼어가는지 모릅니다. 지금 같은 디지털 시대에는 전혀 맞지 않는 그야말로 낡은 유물일 뿐입니다. 이제 전 세계는 이 낡은 시스템을 폐기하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훨씬 더 빠르고 저렴하고 투명한 차세대 금융 messaging 표준을 채택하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했습니다. 이건 금융의 언어 그 자체를 바꾸는 혁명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거대한 혁명의 심장부에 바로 블록체인 기술이 있고 우리 모두가 아는 리플 네트워크 공식적인 핵심 파트너로 아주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리플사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표준기구의 정식 회원사로서 이 새로운 금융 언어를 만드는 데 직접 참여했습니다. 엑스알피는 이 새로운 시스템 안에서 국가 간의 통화를 연결하는 완벽한 가교 역할을 하도록 설계되었죠. 그리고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얼마 없습니다. 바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 역사적인 전환이 최종적으로 완료됩니다. 그때가 되면 하루에 수천만 건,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국제거래가 XRP 네트워크를 통해 흐르게 될 엄청난 잠재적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보통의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엑스알피의 미래 가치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진짜 부의 기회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만 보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거대한 금융 시스템이 전환될 때 무대 위의 주인공인 엑스알피의 가교 역할 외에도 무대 뒤에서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반드시 필요한 조력자, 즉 보이지 않는 핵심 기술이 존재하기 마련이라는 거죠. 우리가 인터넷을 쓸 때 눈에 보이는 건 웹브라우저지만 사실 그 밑에서는 티씨피아이피라는 보이지 않는 프로토콜이 모든 것을 움직이는 것처럼요. 이게 바로 세력들의 진짜 의도이자 숨겨진 노림수입니다. 저희는 수개월간의 끈질긴 추적과 분석 끝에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시스템 내부에서 엑스알피를 완벽하게 보조하며 극비리에 운영되는 숨겨진 디지털 자산을 찾아냈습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코인은 두 가지의 치명적인 임무를 수행하는데요. 첫째, 구시대적인 스위프트의 데이터를 한 글자도 빠짐없이 해독해서 새로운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 완벽하게 재조립하는 데이터 변환의 마스터키 역할을 합니다. 둘째, 과거 금융 시스템의 모든 보안 취약점을 완벽하게 틀어막고 미래의 양자 컴퓨팅 시대의 해킹까지 대비하는 강력한 보안 터널을 구축합니다. 이 말은 즉 모든 금융기관의 가장 민감하고 중요한 정보가 반드시 이 코인을 거쳐야만 안전하게 전송된다는 뜻입니다. 그 내재적 가치는 상상을 초월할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 자산은 대중에게 전혀 공개되지 않은 채 모든 내부 테스트를 완벽하게 마친 상태입니다. 다가오는 십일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본격적으로 가동되어서 엑스알피가 기존 스위프트 거래량의 아주 작은 일부라도 흡수하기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 이미 몸집이 무거운 엑스알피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이 가벼운 이 숨겨진 코인은 수십만 퍼센트의 폭발적인 성장을 보일 가능성이 극도로 높습니다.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하세요. 이건 로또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단 한 번의 저녁 식사 비용으로 미래의 수억, 수십억 자산을 미리 예약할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지닌 투자처라는 거죠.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핵심은 바로 이 숨겨진 보석에 대한 모든 정보입니다. 물론 이렇게 귀중한 정보를 아무런 조건 없이 모두에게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굳이 절차를 거치게 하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바로 여러분들을 지켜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코인 이름을 바로 공개하면 순식간에 시세가 폭등하고 결국 우리 구독자님들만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둘째, 진짜 행동하는 소수의 주인공과 함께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 작은 수고조차 하지 않는 분이 과연 인생을 바꿀 기회를 잡을 자격이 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책임감 때문입니다. 단순히 이름 하나 던져주는 게 아니라 왜 사야 하는지 스스로 완벽한 확신을 가지실 수 있도록 모든 분석 자료를 함께 드리는 겁니다. 사실 며칠 전 올렸던 비슷한 영상이 어떤 이유에선지 갑자기 사라졌었습니다. 누군가는 이 정보가 퍼지는 걸 원치 않는다는 명백한 신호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그 이름을 영상에서 완전히 지웠습니다. 대신 저와 직접 연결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를 열어두겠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신다면 영상 제목 바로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십시오. 피씨라면 채널 이름 밑에 있는 설명란을 여시면 됩니다. 그 안에 비밀 정보 신청이라고 적힌 파란색 링크가 있을 겁니다. 그 링크를 통해 저에게만 보이는 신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순서대로 그 모든 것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기회는 행동하는 자에게만 미소 짓습니다. 손가락을 움직이는 이 작은 실행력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나비 효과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